평창 2018 동계올림픽과 동계패럴림픽이 열리는 곳. 동계올림픽과 동계패럴림픽의 성공적인 개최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의 안전한 경기를 위해 한국수력원자력이 함께합니다. 안전하고 행복하게 사는 세상을 시민들에게 선사하고자 안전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한국수력원자력은 평창에 주목했습니다.
어두워서 바닥에 길도 잘 안 보였고 무섭기도 했는데
어두워서 잘 안 보여서 막 후레쉬 켜고 다녔어요.
이 골목들이 이제 굉장히 어둡고 약간 좀 이렇게 불안감도 느끼고 밝지 않은 데 대한, 밝음이 없는 데 대한 어떤 이런 아쉬움이 늘 있었죠.
어두운 골목길을 환히 밝혀 평창의 자존심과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줄 안심 가로등 불빛은 2014년 서울 서대문구에서 시작돼 경북 영덕군, 전북 고창군, 대전 유성구, 경북 경주시, 경기 가평, 그리고 강원 평창으로 이어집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의 안심가로등 사업은 동계올림픽과 동계패럴림픽 개최를 앞둔 평창군의 개폐식장에서 올림픽 선수촌을 연결하는 군도 15호선 2.4km 구간의 노후 불량 가로등 90개를 태양광 LED 안심 가로등으로 교체해 친환경적인 디자인을 생각하며 동시에 안전한 올림픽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으로 주민들의 삶을 환히 밝히고 더 나아가 안전한 나라라는 인식 개선을 통해 동계올림픽과 동계패럴림픽 주최국으로서의 위상을 드높일 것입니다.
밝아지니까 뭔가 안심되는 것 같아요.
집 갈 때 혼자 가면 무서웠는데 이젠 별로 안 무서워서 좋은 것 같아요.
안정감을 갖고 이제 거리를 다닐 수가 있고 도시의 밝음이 모두에게 유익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됩니다.
환경 친화적인 가로등 설치가 돼서 지역 주민도 호응이 좋고 또 올림픽 개최 도시의 이미지에도 걸맞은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이 되고 지역 주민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좋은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국가적인 브랜드도 올라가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국수력원자력과 밀알복지재단이 함께하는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 태양광 안심가로등 지원 사업이 밝게 비춥니다. 안전을 생각합니다. 한국수력원자력.